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대요. 예수님이 기도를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고 가르쳐 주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2절에서 33절 말씀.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2절에서 33절 말씀. 아멘. 자, 봅시다. 누구야?
하나님.
예수님이 왜 이렇게 십자가를 지고 가시지? 지금 십자가 지고 어디 가고 계세요? 저 언덕에 올라갔어. 언덕에 올라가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렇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매를 맞아가지고 피가 막 나고 머리에는 가시관을, 가시로 만든 관을 꽝 씌웠어. 그래서 머리에서도 피가 막 났어요. 그리고 아주 아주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언덕에 올라갔어요. 올라가서는 예수님을 이렇게 손에, 발에 못을 꽝꽝꽝 박았어. 저기 박물관 가보면, 부평에 있는 박물관 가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못이에요 하면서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못이 이만해. 엄청 커. 그 못을 이렇게 예수님 손에다 박았대. 아플까 안 아플까? 아파요. 우리 조그만 가시 하나에만 똥 찔러도 아이 아파 막 이렇게 하는데, 그치? 그리고 손에만 한 게 아니고 발에도 박았어요. 자, 이렇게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지 알아요 혹시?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죄를 살리려고요.
우리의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시려고, 그래서 나를 하나님 자녀 만들어 주시려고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어요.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가 우리의 온 세상에 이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 떠나 있는 나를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죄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한 번에 완전히 해결해 주셨어요. 사단이 우리를 붙잡고 있었는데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깨뜨리신 그 그리스도.
그렇지. 참 왕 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자, 이렇게 언덕, 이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데 아주 옆구리를 창으로 탁 찔러가지고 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피를 다 쏟도록 했어요. 자, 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는 일은 아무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큰 잘못을 해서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 저 사람은 십자가에 당연히 못 박혀야 돼. 이렇게 할 만큼 엄청나게 큰 죄를 진 사람만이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십자가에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는 거는 엄청난 형벌이었어요. 그런데 아무 죄도 없으시고 잘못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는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근데 아까 우리 리안이가 얘기한 것처럼 죽은 걸로 끝난 게 아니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은 어디 계세요?
마음속에.
누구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맞았어요. 네, 성령으로 내 마음속에 오셔서 지금 나와 함께 계세요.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그 축복을 지금 누리고 있어요. 자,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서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지난주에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에 뭐라고? 맞았어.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에 소금이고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너희가 세상에 소금이 돼서 소금이 되도록 노력해. 너희가 세상에 빛이 되기 위해서는 공부 많이 해야 돼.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너희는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주인인 너희는 이미 세상에 소금이고 이미 세상의 빛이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절대 변하지 않는 소금처럼 우리가 하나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있는 나는 절대 변하지 않아. 그러니까 세상에 소금은 어떤 일을 하냐면 생선 알아요? 생선? 물고기? 물고기가 죽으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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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해서 썩어. 그런데 거기다가 소금을 톡톡톡톡톡톡 뿌려놓잖아? 그러면 상하는 시간이 오래 걸려. 어떤 생선은 상하지도 않아. 나중에 소금을 많이 듬뿍 해서 놓으면은 나중에도 먹을 수 있어. 자, 이렇게 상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소금인데 지금 우리 세상에 하나님 만나지 못해서 이렇게 죽어가는 사람들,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증인으로 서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소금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보고 세상의 빛이야. 너는 이미 빛이야. 그래서 네가 가는 곳마다 사단이 너를 보면 하나님 자녀가 또 왔잖아. 우리 여기서 못 있겠다. 가자. 이러고 가버려. 왜냐면 우리 Remnant 가는 곳마다 이렇게 복음의 빛이 쫙 비춰지기 때문에 깜깜한 걸 좋아하는 사단은 도망가 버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 Remnant 가는 곳마다 사단은 떠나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어요. 그 축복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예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내가 그 축복의 주인공인 거예요. 알겠지요? 이렇게 하나님 자녀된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거, 지금 할 수 있는 건 기도인 거예요. 우리 Remnant들이 가장 큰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게 뭐냐면 기도야. 누구한테 기도해요? 맞았어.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예요. 우리 Remnant들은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어떤 걸 가르쳐 주셨는지 봅시다. 이 사람들 누구냐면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성경을 잘 알까 모를까? 구약 성경을 엄청 잘 알고 있어. 구약 성경을 다 외울 만큼, 구약 성경 엄청 많잖아. 39권이나 되는 성경을 다 외울 만큼 성경을 잘 알고 있어. 아는 것뿐만이 아니고 성경에 사시는 말씀을 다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 바로 유대인이에요. 그래서 지난주에 선생님이 얘기했지요. 지금 미국이란 나라 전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 누구라 그랬어요? 유대인들이라 그랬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있잖아, 유대인들을 세상의 서밋으로 만들어놨어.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게 있어. 뭐냐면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있잖아. 아, 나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내가 기도하고 있는 것 좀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기도했대. 어떻게? 사거리 저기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곳에서 아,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기도한대. 사람들이 보고 저 사람 기도한다. 저 사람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인가 봐. 이렇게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려고 기도하는 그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이었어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 유대인들을 보면서 어떻게 얘기했냐면, 저렇게 유대인들처럼 사람 앞에서 하는 기도하지 마. 사람 앞에서 하라고요? 아니야. 사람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기도는 하지 마. 그러면 누구한테? 하나님 앞에 하면 돼. 하나님하고 나하고 둘이 기도하면 돼. 하면서 말씀을 주셨어요. 자, 이렇게 사람 앞에 기도하지 말아라. 하나님과 나와 둘이 하면 돼. 기도는 하나님이 이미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알고 계셔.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옛날에 옛날에 유대인들도 이렇게 사람 앞에서 기도했잖아요. 그런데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렇게 서서 기도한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서서, 그리고 이렇게 큰 소리를 내면서 기도한대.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고 기도하는 사람 멋있네, 저 사람 멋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인정받고 싶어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큰 소리로 중얼중얼중얼중얼 기도를 한대. 한 기도 또 하고 똑같은 기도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하는 기도를 예수님께서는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무슨 말씀 주셨냐면 구제할 때, 기도할 때, 금식할 때 어떻게 하라는지 말씀을 구제는 뭐냐면 주변에 내가 도와주고 싶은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를 구제라고 하거든요. 그런 거 할 때, 기도할 때, 금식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으로 주셨어요. 자, 여기 보니까 이렇게 해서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어? 오른손이 하는 거를 왼손이 모르게? 어떻게 몰라? 그치? 내가 이거 친구한테 이렇게 줬는데 이거 준 거 얘가 모를까? 알잖아, 그치? 근데 모르게 하래. 그러면서 내 구제함을 은밀하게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해라. 왜 그랬냐면 이거는 네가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 도와준 거 한 번 도와줬으면 끝! 그걸로 잊어버려. 네가 그 구제한 것 때문에 상 받으려고 하지 마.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고 칭찬받으려고 하지 마. 이렇게 은밀하게 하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해라. 유대인처럼 막 소리 지르면서 저 동네 한가운데서 여러분 지금 내가 기도하거든요, 이렇게 하라는, 그렇게 하는 기도가 아니고 너는 조용히 골방, 아무도 없는 작은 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나와 둘이 소통할 수 있는 기도를 하라는 거야. 진짜 골방에 들어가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려는 기도하지 마. 아, 나 목사님한테 잘 보여야지. 이렇게 하는 기도하지 말고 친구들이 보는 앞에서 기도해야 내가 하나님 잘 믿는 사람으로 볼지도 몰라. 그러니까 난 친구들이 다 모였을 때 기도해야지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과 나와 직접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기도. 누가 보지 않아도 괜찮아요. 누가 알고 계세요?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는 거 알고 계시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아까 금식 나왔지. 있잖아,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아, 나 이제 내가 밥도 안 먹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겠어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 유대인들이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 있잖아, 세수도 안 하고 수염도 안 깎고 머리도 안 감고, 아, 난 금식하는 사람이에요 이러면서 사람들이 볼 때 어머, 저 사람 금식하나 봐. 어머, 그러니까 믿음이 진짜 좋은 것 같아.
막 이렇게 보여지려고 하는 그 기도 하지 마. 그러면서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려고 해라. 뭐냐면 하나님이 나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시기 때문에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 내가 금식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아세요. 그런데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려고 씻지도 않고 막 이렇게 하는 기도 하지 마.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계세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다 갚아주실 거야. 네가 조용히 골방에서 기도해도 괜찮아. 기도는 하나님과 나하고 하는 거야. 이렇게 말씀을 주고 계세요. 자, 하나님이 누구시기 때문에 나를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기 때문에, 우리의 아빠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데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내가 뭘 하는지, 내가 어떤 기도를 하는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빠가 방에 계셔. 그래서 아빠한테 가려고 그래. 근데 아빠한테 똑똑똑, 아버지 일어나셨습니까? 제가 아버지 방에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렇게 물어보고 아버지 방에 들어가는 사람, 아빠 방에 없지. 어떻게 해요? 문 활짝 열고 아빠 나 일어났어. 아빠도 일어났어. 아빠 사랑해. 이렇게 하지요. 그게 맞는 건데 유대인들은 착각했대. 아빠한테 가는데도 아빠 공손히 인사하고 아버지 일어나셨습니까? 아버지 방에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물어보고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는 내 아빠한테 아빠 하고 가서 안기는 것처럼 하나님도 아버지다? 아니다? 아버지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버지, 아빠 하고 불러야 되잖아. 그치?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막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렇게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아빠 이렇게 해도 된대. 그게 바로 하나님 자녀인 나의 신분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세요. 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내가 마음속으로 소리내지 않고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아신다고 말씀해주고 계세요. 왜냐하면 얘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사냥.
맞았어. 물속에 있는 물고기를 잡아먹으려고 어디 있지 하고 있다. 물고기가 보이면 어떡해? 맞아. 쫙 내려가서 탁 잡아와. 그런데 얘가, 이 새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물고기 찾아왔어요? 아니야. 그냥 지나다니고 있는 물고기를 보고 잡아먹을 수 있어. 하나님은 이 애를, 새를 만들었을 때는 새가 먹을 수 있는 것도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일하지 않아도 노력하지 않아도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자, 얘는 뭐예요? 엄청 예쁜 꽃이지? 이 예쁜 꽃은 내가 예쁘게 엄마처럼 화장도 하고 이렇게 해야지 했어요? 아니야. 그냥 저절로 예쁜 꽃이에요. 그런데 얘가 아, 나 지금 꽃을 피워도 될까? 안 될까 생각할까요? 아니야. 하나님의 시간표 따라 계절에 따라 꽃은 피고 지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다 누가 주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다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너희들은 이 새보다 이 꽃보다 더 중요해. 이 말씀을 주셨어요. 너희는 이것들보다 더 귀하다. 어? 하물며 너희들, 내 자녀인 너희들을 내가 입히고 먹이고 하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주시는 거야. 너희가 사람들 앞에 보이려고 기도하지 않아도, 사람들 앞에 칭찬받으려고 구제하지 않아도 나는 너희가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너희가 할 일은 뭐냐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을 주셨어요. 여전히 알지 못하는 유대인들은 금식하고 헌금하고 하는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가 아니고 사람 앞에 하고 있었어요. 자, 그랬더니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세요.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다 알고 계셔. 그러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염려하지 말아라 하시면서 아버지인 하나님께서 너희의 쓸 것을 다 필요를 채우신다는 말씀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무엇만 하면 되냐면, 자, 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자녀된 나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면 돼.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돼. 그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축복을 누리면 돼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사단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잖아. 그 권세를 가지고 생명을 구원하는 그 일에 뭐냐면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그 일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그 길인 거야.
그런데 유대인들처럼 내가 사람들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고 이렇게 할 필요 없어. 왜냐하면 너는 내 자녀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주고 계세요. 너희는 뭐 하고 있어요? 걱정하고 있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걱정하고 있어. 너희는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 왜 너희가 걱정해? 너는 하나님 자녀. 내가 너와 함께 있잖아. 그 축복을 누리래요. 그런데 그 축복을 누리려면 있잖아. 우리가 예배 축복 누리지 못하면 맨날 맨날 뭐가 온 줄 알아요? 맨날 맨날 이게 와. 걱정해야 되고 속상해야 되고 짜증나야 되고 이런 일들이 매일 찾아와요. 그런데 내가 염려하지 않으려면, 걱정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예배 축복을 누려야 돼요. 예배 속에서 주시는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하고 있으면 내가 내 맘대로 하는 기도가 아니고 언약 붙잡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그 기도 속에 있으면 돼요. 내가 엄마한테 칭찬받으려고 하는 기도 말고, 나는 언니보다 더 잘할 거야 하는 기도 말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나와 할 수 있는 그 기도 속에 있으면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하나님 자녀의 축복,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2, 3, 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그 일에 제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뭐 하면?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 붙잡고 기도 속에 있으면, 우리가 기도하는 거는 언니 오빠들이 혹시 잘못된 기도 있어. 하나님 나 좋은 대학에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돈 많이 벌어서 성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는 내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을 가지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오직, 오직 뭐야? 하나님 나라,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하는 그 기도 속에 있으면 나는 237 나라 살리는 70 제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매일매일 서밋 타임 갖는 거예요. 정시 예배 축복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호산나 유치부 렘넌트들은 반드시 이렇게 엄마 아빠랑 예배하고 포럼하고 했던 그 일들을 작품으로 남길 수 있어. 그림 그리고 글씨 써서 엄마 써주세요 해가지고 매일매일 작품으로 남기고, 엄마 나 정시 예배하는 거 사진 찍어주세요 해서 그거를 또 작품으로 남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작품을 남기는 우리 렘넌트들은 237 나라 5천 종족에게 복음의 증인으로 설 수 있어요. 자, 이번 주에 우리 전 세계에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는 WRC를 할 거야.
WRC 때 우리 렘넌트들이 또 유광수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언약의 말씀은 뭘까? 같이 참석해서 엄마랑 말씀도 듣고 함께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 70 제자의 축복을 누리세요. 알겠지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 한 명 한 명이 플랫폼이 되고 파수망대가 되고 안테나가 되어서 내가 기도하고 있는 나라, 내가 마음에 담고 있는 나라 전 세계에 복음이 증거되는 그날까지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 속에서 축복을 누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최고의 축복된 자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